제시어 게임!
게임 게임 게임.
네. 네, 자, 저기가, 네, 네. 여기 이제 저희가 머리띠 아, 하나만 들어주세요.
네.
이것도 하나 가져가세요. 아차, 아이고.
어, 무거워. 아, 네.
네, 저희가 이렇게 머리띠가 있습니다. 이 머리띠에 각자 제시어를 적습니다. 상대방이 보지 못하게요. 그리고 그 제시어가 적혀져 있는 머리띠를 머리 위에 씁니다.
네.
그리고 다섯 개의 질문을 통해서 이 머리띠에 쓰여진 뭐 그 주제, 주제어가, 제시어가 뭔지를 맞추면 되는 게임입니다.
네. 하...
자, 여기서 또 중요한 점. 히아라가 절대로 힌트를 주면 안 된다.
안 됩니다.
에, 히아라에서 힌트를 받게 된다면 어, 안 돼요.
그
<laughs> 어, 뭘 할까 하다가 안 돼요.
반응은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입을 움직인다거나 아, 힌트를 주시면 곤란합니다.
네, 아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제시어를 쓸 건데 먼저 쓰실래요? 안 보이게?
네, 뭐 같이 쓰는 건가요?
네네. 아, 이거 뒤돌아서 쓰면 되잖아. 우리 생각해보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안 들려. 아, 안 들려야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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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근데 진짜 덥다. 진심이에요. 겉옷만 좀 봐도 될까요? 아, 오가 아니라 <laughs> 진짜 더워서 그래요.
아니, 히아라한테 겉옷 벗는 거는 언제나.
여러분,
아, 근데 죄송한데 진짜 아, 너무, 아, 좀 너무 흉한, 아, 너무 시스루 아니에요?
야, 그리고 다쳤어. 다 보여주면 어떡해요.
왜? 나 지금 약간 좀 많이 열려 있어? 아, 제시어가 뭐 어떻게 할 건데?
이래야 이래야. 이걸 다시 줘.
어떻게 할 건데, 여러분?
내가 봤잖아.
그니까 그니까 봤어, 알아 알아. 그럼 뭐 하지?
평양냉면? 참나.
너 했어?
난 했지. 난 히아라한테 검수도 받았어.
그러면 아, 아 근데 어떤 식으로 해야 좀
자, 자, 제시어를 어여, 어여 해주십시오.
아, 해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래 눈 감고 계세요. 뒤돌아서 눈 감고 계세요. 제가 먼저 가서 그거 씌워드릴 테니까 이거.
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눈 감고 계세요? 눈 감았어요?
네, 네.
눈 감았어요?
감았어요. 어? 눈 꽉 끼우면 머리 망가져요.
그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눈 감을게요.
너 일로 와보세요.
귀가 망가져, 귀가 아파요.
아, 그래요? 머리를 지키기 위해 귀를 하나는 포기하세요.
네. 어, 어떤 걸까? 자, 일단은 제시어를 한번 맞춰볼 다섯 가지의 퀴즈를, 아, 다섯 가지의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개씩 왔다 갔다 하면서 해보시죠.
네네.
자, 저는 먼저, 어, 그러니까 사람인가요?
네. 네. 아니요?
어.
사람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자, 그러면 어, 제가 좋아하는 건가요? 뭐지?
뭐 좋아는 하겠죠? 뭐 조, 좋아할 거 좋아할 거예요.
좋아해? 좋아하는 거야? 아, 좋아해?
좋아할 거예요.
좋아해.
어,
희한한가? 아닌가? 뭐지? 질문 또 주세요.
어, 이거
빠르게 진행해 달라고 하십니다. 빠르게.
오늘 여기 있나요?
오늘 여기 아, 없어요.
없어요?
오늘 여기 있나요? 그럼 오늘 여기 뭐가 오늘이랑 관련된 건가?
아, 오늘 이 자리에 없구나.
사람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거고.
사람도 아니.
어, 어, 먹을 건가요? 먹을 것도 아니야.
아니 뭐, 어, 뭐, 어, 아 이렇게 히아라가 얘기를 하는 건가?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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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먹을 건가요?
아, 나, 나 진짜로 진짜 궁금해서 물어봤어. 이게 게임이 원래 룰이 그런 건가?
아니, 아니. 근데 이래가 애매하게 대답할 때 히아라가 확실하게 대답을 해주길래.
그게 아니라 아직 나 대답을 안 했어. 너 여기만 보고 여기만 보고 어, 너 여기만 보고 있었어 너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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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럼 다 먹을 건가요? 아, 먹을 건가요?
어, 먹을 거냐고요?
네.
아니 뭐 먹고 싶으면 <laughs> 먹어도 되는데 기- 뭐 보통 먹진 않죠. <laughs> 안, 먹- 아니, 먹을 거 아니에요.
아, 네, 오케이. 먹을 거 아니다.
그러면 아, 뭘 해야 좀 적당할까? 아, 살아있나요? 그, 그러니까 숨을 쉬나요?
그러니까, 아, 쓰리디냐고?
네, 숨을 쉬는 생명체인가요?
숨 쉬죠?
숨을요?
숨 쉬죠?
어,
음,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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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어, 그럼 얘도 숨을 쉬나요?
걔는 잘 안 쉬어요.
아니, 잘 안 쉬는 게 뭐야?
아, 그러니까 안 쉬어요, 안 쉬어요.
안 쉬어?
네.
숨도 안 쉬고 사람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거고 먹는 것도 아니야. 그럼 게임 캐릭터인가?
음, 동물인가요?
게임? 동물! 하, 어, 동물이죠, 동물.
아, 동물이죠?
그럼 마지막인데, 나 질문이 마지막. 하, 아, 어, 애니메이션 캐릭터인가요?
어, 이런 캐릭터는 못 봤어요. 어, 아니에요.
아, 뭐지?
아, 나 이거 뭐지? 자, 이거 거의 그 좁혀진 것 같은데.
자, 마지막 질문이야. 우리 나도 마지막 질문 했어.
너네 집에 사나요?
우리 집에? 아, 잠깐만. 해. 희아가 먼저 그래 반응해버리면 내가 포커페이스와 심리전을 할 수가 없잖아. <laughs> 아니, 이렇게 해버리면 예, 삽니다.
Yes.
예, 살아요.
살아요? 아, 네네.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저희가 이제 다섯 가지 질문 다 끝냈잖아요. 못 맞히면은 벌칙이 있습니다.
네. 네네.
챌린지 벌칙이 있는데 그러니까 생각 잘하세요.
네. 네.
전 생각이 없거든요.
네네.
아예 뭔지 모르겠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레 씨는 지금 본인이 확신하고 있는 게 정답일까 아닐까 확신 그 잘해.
아, 정답이에요. 하나, 둘, 셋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희순이.
난 전혀 모르겠는데? 다섯 가지 질문은 좀 어렵다.
근데 이거 좀 어려웠나? 어려웠네.
네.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럼 뭐 주제를 정하자, 앞으로.
그래, 다음부터는 꼭 그래보자.
어, 어, 봐도 돼.
이거 뭐죠? 나 봐도 돼? 핫!
미러.
아,
사람은 아니고 애니 캐릭터도 아니고 숨도 안 쉬어.
어, 그렇네.
어, 먹지도 못해.
야, 이거 못 맞췄겠다.
어, 그니까.
야, 이거 내가 뭐 한 질문 스무 개를 해도 못 맞췄겠다.
어.
어, 질문 스무 개를 해도.
그래서 이게 나는 그래서 어느 정도 선에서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어. 예를 들어 봐봐.
이 사람아, 그래서 좀 살아있는 걸로 좀 해주지, 이 사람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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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국밥 이러면 이제 굴이냐 아니냐 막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맞출 수가 없고
지금 내가, 내가 먹을 거냐. 그치. 이거 미러는 전혀 이상하지 못해.
그러면 이제 조금 어느 정도 그걸 갖고 와볼까?
그래, 다음부터 그러자.
어. 아, 끝났어? 이 게임?
끝났어.
이 모든 게임이?
어.
아, 그래.
어.
다섯 가지의 아, 질문을 아.
질문이 다섯 가지, 오판 삼선이 아니라 다섯 가지의 질문이다.
아, 그, 아, 그런 거였다고.
그래서 다음 판으로 제가 웬일로 게임에서 져가지고 제가 웬일로 벌칙 챌린지를 웬일로 하게 되었네? 근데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좋은 날 벌칙이 또 한 명만 받는 거는 이거 벌칙이라 생각하지 말고 다 같이 해가지고 다 같이 챌린지를 하는 게 이 좋은 날 연말 연시 이 좋은 날 이제 팬 콘서트에 어울리지 않나.
아, 그 연말연시
이게 한 명만 할 거면은 이 뭐하러 벌칙하나? 아, 나 혼자 해도 돼. 아 근데 그걸 그게 좋아? 그러니까 나 혼자 해? 나 혼자 할까? 아 그냥 나 혼자 할게.
아니 근데 내가 연말연시 연말연시 좋은 날 미안한데 도대체 뭐 하는 뭐 하는 녀석?
아니 나 혼자 할게. 아니, 아니 알았어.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할게. 혼자 해? 진짜 혼자 해? 진짜 혼자 하라고? 진짜 혼자 하게 냅둬? 와, 너 사 일 뒤에 리더 되는데 이럴 거야?
와, 나, 야, 다른, 야, 야, 그, 나들이가, 이게 바로 야유회네. 야유, 야유만 하는 야유회. 어, 어디 나들이가 나 야유회가 아니라,
우. 자, 하나, 둘, 셋. 우.
야, 게임은 네가 주고 운은 내가 받는 거야.
<laughs> 챌린지 할 거다 그럼 와.
야, 앞잡이.
자, 챌린지 할 거야? 와. 자, 그럼 같이 한번 챌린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make me overdrive. Overdrive. I'm getting, getting, getting overdrive. Yeah, I'm getting hot in here.
저도 모르는데 그냥 한 거예요. 몰라요.
나 영상 봤는데?
한 번 더.
Me overdrive. Overdrive. I'm getting, getting, getting overdrive. Yeah, I'm getting hot.